이렇게 해두시면 여러분은 아무것도 안 해도 계속 돈이 들어오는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가져온 것은 난이도 최하 중에 최하입니다. 너무 쉬워서 이상하다 싶을 정도의 앱테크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심지어 들어가는 시간도 거의 없습니다. 보통 앱테크나 부업들의 종류를 보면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투자 시간 대비하여 높은 수익을 주는 것. 둘째, 비정기적인 이벤트형 수익. 셋째, 적은 시간을 투입하여 꾸준한 수익을 주는 것. 넷째, 수익을 위해 많은 노력과 시간이 들어가는 것. 뭐 이 정도로 간추려지는데, 첫 번째로 알려드린 투자 시간 대비 높은 수익을 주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이겠죠. 우리가 앱테크를 하는 이유는 출퇴근 시간, 쉬는 시간 등 남는 시간을 활용해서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평소 우리가 남는 시간에 에스엔에스나 유튜브 등을 보고 싶지만 그걸 포기하고 앱테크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알려드리는 것은 여러분이 남는 시간에 에스엔에스를 하면서 수익을 발생시킬 수 있고 심지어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수익이 들어오게 할 수 있습니다. 아무것도 안 해도 수익을 받는 방법은 영상 후반부에 알려드릴 테니 집중해서 영상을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뷰업이라는 앱테크를 소개하겠습니다. 뷰업은 인스타, 페이스북, 유튜브를 통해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서 댓글, 좋아요, 구독, 팔로우를 하면서 포인트를 받으실 수 있고 기준을 충족하시면 출금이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이 들이는 노력은 거의 없다고 생각하셔도 무방합니다. 자, 이제 어떻게 시작하는지 너무 쉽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뷰업을 검색하고 앱을 다운받습니다. 모바일은 구글 플레이만 가능하고 아이폰 앱스토어에서 쳐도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또 아이폰으로 하는 방법을 알아왔습니다. 사파리로 뷰업을 들어갑니다. 그러면 화면 중앙 하단에 내보내기가 있는데요. 이걸 클릭하시면 홈 화면에 추가라는 버튼이 있고 이걸 누르시면 아이폰도 간편하게 휴대폰으로 진행 가능합니다. 이제 메인 화면으로 오시면 이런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 삼월 참여 인원은 육십만 명이 넘고 삼월에 가장 많은 환급을 받은 분은 무려 이백십만 원을 가져가셨네요. 우측에 회원가입을 누르시고 가입합니다. 회원가입을 하시면 팝업창으로 뷰업 이용 가이드가 나오는데 이걸 잠깐 설명드리자면 본인이 사용하는 에스엔에스 계정을 등록하고 좋아요, 댓글, 팔로우, 구독 활동을 통해서 포인트를 얻어가는 구조라고 나옵니다. 솔직히 우리가 에스엔에스 할 때 다 하는 행동을 하면서 돈도 받아가는 구조니까 시간도 얼마 안 걸리고 난이도는 뭐 말할 것도 없죠. 자, 이제 계정을 등록해 볼 건데요. 등록할 수 있는 에스엔에스 계정은 인스타, 유튜브, 페이스북으로만 가능하고 실제로 여러분이 사용하는 계정이어야 합니다. 유령 계정으로 진행하시면 안 됩니다. 메인화면 좌측 메뉴바에 계정 관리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의 계정을 등록할 수 있고, 제가 해본 바로는 인스타그램이 가장 얻을 수 있는 포인트도 많고 간편했기 때문에 인스타그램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다른 것도 다 똑같은 프로세스니까 따라하시면 됩니다. 본인의 인스타그램 계정을 추가하시고 이런 문구가 나오는데 일 대일 문의하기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승인 요청드립니다를 보내시면 바로 심사가 완료되는데, 방금 설명드린 승인 요청은 평일 채팅 운영 시간에만 가능하니 주말이 오기 전에 얼른 승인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심사가 완료되는 대로 바로 활동이 가능한데요. 다시 메인 화면으로 들어오셔서 여러분이 등록한 에스엔에스를 클릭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보기 편하게 피씨 메인 화면으로 설명드리고 있지만 모바일로 들어가시면 하단에 바로 보이니까 참고하세요. 팔로우를 하면 이십 원을 적립해주고 좋아요를 하면 삼 포인트를 적립해주는데, 이게 에스엔에스 플랫폼마다 단가가 다릅니다. 페이스북과 유튜브 같은 경우에 좋아요는 오 원, 구독하면 이십오 원을 지급하고 유튜브는 댓글이 무려 삼십오 원입니다. 금액이 너무 적은 거 아니야? 라고 하실 수 있지만 솔직히 좋아요, 구독, 댓글 이런 거 하는데 시간 얼마나 사용하시나요? 시간 체크하기도 무한할 정도로 금방금방 하시겠죠? 하지만 꼭 알아두셔야 하는 것이, 포인트를 얻기 위해서 구독, 팔로우를 하셨다가 unfollow를 하시면 포인트 지급에 페널티가 있으니 이 부분은 꼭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오늘 영상을 찍는 가장 큰 이유인 포인트 자동 적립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다만 이 자동 적립은 인스타만 가능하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메인 화면 우측 상단에 보시면 자동 적립 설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시면 팔로우, 좋아요, 자동 적립 중 하나를 고르게 되어 있는데요. 직접 하나하나 팔로우를 하거나 좋아요를 하는 것보다는 적은 포인트를 지급하고 있지만 직접 활동하지 않는데도 자동으로 적립이 되니까 상당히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자, 이제 모은 포인트를 환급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적립된 포인트를 적립 시점으로 일 개월 이후부터 환급이 가능합니다. 즉, 한 달 동안 여러분이 모은 포인트는 바로 환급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건 조금 안타까운 부분이지만 하루에 큰 금액을 모으는 것이 아니기에 한 달만 참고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어차피 만 원부터 환급이 가능하니까요. 하단에 내 정보 들어가시면 기본 정보 설정이 가능한데, 여기에 뷰업 아이디와 이름, 번호, 그리고 기본 계좌를 등록하시고 환급 신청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환급받을 금액을 입력하고 환급 신청하기를 누르시면 끝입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시간도 거의 들어가지 않고 노력도 들어가지 않고 심지어 여러분이 직접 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수익이 들어오는 앱테크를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이 정도면 정말 혜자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것 꼭 한번 실행해 보시길 바라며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 됩니다. 감사합니다.